콜라 하면 떠오르는 건 두 가지죠. 펩시냐, 코카콜라냐? 수십 년 동안 세계 최고의 음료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여온 두 회사. 그런데 이 둘의 경쟁은 지구를 넘어 우주에서까지 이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이 스페이스 셔틀을 활발히 운영하던 시절이었습니다. 나사는 우주 비행사들의 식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콜라를 우주에서도 마실 수 있을까? 이 질문에서 시작해 펩시와 코카콜라 두 회사가 정식으로 실험에 참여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드디어 스페이스 셔틀 챌린저호에 콜라 캔과 펩시 캔이 함께 실려갑니다. 콜라 역사상 최초로 지구를 넘어 우주에서 열린 콜라 대결이었죠. 하지만 결과는 다소 허무했습니다. 지구에서는 청량감이 매력적인 탄산음료가 무중력 상태에서는 문제가 많았거든요. 탄산 기포가 제대로 분리되지 않고 액체와 섞여버려서 한 모금 마시면 기포가 목에 걸리고 불편했던 겁니다. 결국 비행사들은 지구에서처럼 시원한 맛이 나지 않는다라며 큰 감흥을 느끼지 못했다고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식 기록상 코카콜라가 펩시보다 먼저 우주에 도착했습니다. 콜라 캔을 개조한 스페이스 캔을 먼저 나사에 제공했기 때문인데요. 펩시는 그 뒤를 따라갔지만 순서상으로는 콜라가 일 등을 차지한 겁니다. 결론적으로 펩시와 코카콜라의 우주 대결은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맛에서는 둘 다 별로였고 실험 이후로는 다시 지구에서만 즐기게 됐죠. 하지만 이 사건은 여전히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지구에서 시작된 콜라 전쟁이 그 치열함 때문에 우주까지 번져버린 유일무이한 사례니까요.